응. 와, 맛있겠다. 맛있겠다. 맛있겠지만, 우와, 맛있겠다. 우와. 얼마 남았지? 어, 많이 남았네. 일단 그러면 이제 씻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가 진짜 샤워실이 너무 좋아요. 뜨끈하고 물이 너무 규조토 발매트가 있어서 너무 만족스럽습니다. 제가 이걸로
나도 막 인스타 그런 거 해볼까? 나는 쇼츠 올리고 싶어.
<laughs> 잘할 것 같기도 하고. 의외인데?
어디 어디 옷 브랜드 가가지고 키 몇에 몇 몸무게 한번 입어보기 막 이런 거.
어, 괜찮은데? 어, 근데 괜찮다. 자, 우리 어디 가는 거죠?
명동이요.
저는 나요? 또?
이거는 보살님 패션인데 성당 패션 아니라.
빙수 따라한다, 또 따라해. 떡국도 해야 되잖아.
엄마를 맨날 시킨 게 짠해라고. 저 오는 것 같다.
짱새? 명동에 왔습니다. 늘 정신없는. 엄마는 명동교자? 없어졌어.
어, 그러니까.
아, 맞다. 옮겼어. 팔 번 출구까지 맞아. 저쪽까지 가야 돼. 아, 옮겼네요. 위치를 명동교자가. 맞아. 다영이가 얘기를 해줬어요.
건물 사가지고 옮겼다고.
어, 근데 너무 멀잖아요. 팔 번 출구는.
왜?
어.
진짜?
아, 아이고, 어떡해요. 충무김밥 짜세요.
너무 매워. 어서 글로 와.
어디로?
성당 앞으로.
아, 기다리는 거야? 아, 내 사랑 충무. 음, 때깔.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쭈. 아, 너무 귀엽다. 음. 어, 힐트다, 엄마. 우와. 힐트다, 그지? 조그맣다. 딱. 아. 구유를 해놨네요. 크리스마스라. 마곡간. 예수님 어디 갔어? 아직 안 오신 거구나. 아, <laughs> 그렇네. 아직 크리스마스. 성물방에 왔습니다. 진짜 오랜만에 오는 거예요. 와우. 에 나와서 그냥 성당 내부 조금 구경하고 가려고 합니다. 지금 보면 동방 박사들이 이렇게 해서 구유로 가고 있어요. 되게 잘 만들어 놓은 것 같아요. 안에도 살짝 보자.
이게 세계 청년대회 기념해서 이렇게 스티커 사진 찍어드리거든요. 안에서 무료로 찍고 가세요.
아,
여기에서 바로 여기니까 찍고 가십시오.
오, 사진 찍고 갈래?
네, 교황님이랑 이렇게 같이 나와요.
<laughs> 교황님, 와! <laughs> 감사합니다. 짠. 진짜. 하, 이 스테인드 글라스가 정말로 이 양식, 고딕 양식이 정말 너무 아름다워. 기도를 하고 가시겠다고 하시네요. 자, 그래요. 크리스마스를 맞이해서 저도 기도를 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소리가 진짜 대박인데, 오르간 소리가.
그냥 칼국수 먹은 거야.
그거랑 칼국수랑 무슨 상관이에요?
생긴 별거 없으니까 먹어야 먹어야.
진짜 어이가 없네. 진짜, 아, 크레페가 진짜 너무 고통이다. 음, 계란빵도 너무 맛있어 보이고. 와, 빨리 지나가야 돼, 여기를. 아, 아, 이것도 진짜 먹고 싶었는데 오랜만에. 수플레 팬케이크도 전에 팔더라고. 계란빵이 진짜 나는 안 하시네. 빵이 진짜 레전드인데. 빨리 너무 맛있겠다. 와, 닭꼬치도. 호떡도 있네, 아까 말한. 하하하하. 아니, 아니. 크리스마스 케이크 보세요, 여러분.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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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가격이 좀 사악한. 여기도 너무 맛있어요, 요거. 아픈 거 나왔다고 이렇게 막 사재끼는 엄마. 음. 진짜 제가 너무 좋아하는. 아, 저거 제가 너무 좋아하는 마틸다 케이크. 진짜 미쳐버릴 것 같아요. 어디? 아, 우니. 우니 사줄까, 엄마?
아니?
어, 먹어. 아프니까.
요거 이만 오천 원씩.
어, 카드를 한번 써봤어요. 요즘 이렇게 카드 쓰는 사람 많이 없을 것 같은데 저희 집은 이렇게 카드 쓰는 거를 되게 중요하게 생각을 하거든요. <laughs> 아니, 또 눈앞에서 버스를 놓쳐가지고 십사 분, 이십사 분 이렇게 기다리라는 거예요. 그래서 조금 더 걸어와서 여기서 버스를 타고 가려고 하는데 그래서 헬스장까지 끝까지 걸어가야 될 것 같아요. 이 정도. 이 정도 걸어왔고. 아, 진짜. 와, 이런 것도 주셨어요. 야호. 그래서 뜨개질하고 있습니다.